아, 네, 우리 설날 아침입니다. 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과 아, 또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아, 자녀들 아, 또 지켜주시고 또 모든 일들을 아, 어려움 가운데서도 돌보아 주신 아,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아, 예배도 드리시고 또 함께 또 덕담과 축복도 나누시면서 아, 기쁜 아, 설날, 아, 참 행복한 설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아, 축복하고 이 시간 함께 아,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 장, 이백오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오 장, 주 예수 크신 사랑. 이백오 장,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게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시는 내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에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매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아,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성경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 네. 아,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데살로니가 우리 성도들을 생각하면 늘 기억하며 감사하는 일들이었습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우리 주 예수님을 위한 위대한 일에는 늘 희생과 수고와 대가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 바울 사도는 이것을 가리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라는 말로 표현을 했습니다. 복음 전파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이 복음이 이 세상에서는 가장 귀하고 그리고 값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 복음 전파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는 가운데 반대가 있고 모함이 들어오고 공격이 들어오고 핍박도 따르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세상에서 귀한 것이고 값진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믿음을 지키고 사랑으로 수고를 하고 희생하고 인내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고 행동하는 사람, 우리 주 예수님 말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 희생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 복음 전파와 우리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드러내는 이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 희생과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택하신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불러주시고 우리 주님의 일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복음이 임하는데 말로 한 번 지나가는 말로 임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능력과 성령으로 복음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축복이 왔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왔다는 것입니다. 능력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복음의 축복과 복음의 은혜가 우리에게 왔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땅에 기업이 생기고 하늘나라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 성령과 능력으로 복음이 우리에게 은혜로 축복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사 절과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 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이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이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이 아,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다고 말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기쁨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아멘 아멘 하면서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었다는 겁니다. 아, 정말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구나. 천국에 가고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구나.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기쁨으로 그 복음을 아멘 아멘 하면서 기쁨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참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아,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복음 전하는 자 사도 바울과 그리고 주 예수님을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을 믿고 따르니까 우리 주 예수님과 바울을 본받는 자가 된 겁니다. 우리 주님 뜻대로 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는 바울을 또 본받는 자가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같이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다 같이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음. 우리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도 우리 주님을 본받고 따라가면 우리 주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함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을 계속 잘 본받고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또 우리 주의 말씀이 그들의 가는 곳, 곳마다 전파가 되었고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우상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만을 섬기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장래 노하심에서 건져내실 분이므로 그들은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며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일에는 고난이 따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되자 복음을 듣지 않는, 믿지 않는 동족들에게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는 더 큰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하고 공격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계속 예수님을 믿었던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진짜다. 복받는 거다. 이걸 빼앗기지 않겠다 하면서도 하면서 계속 쭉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예수님을 잘 믿고 따랐던 것입니다. 아멘. 우리들도 예수님께만 구원이 있다, 영생이 있다, 복이 있다 믿고서 계속 쭉쭉 예수님 말을 잘 믿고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영생을 받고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좋은 걸 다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을 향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습니다. 주위에 아름다운 선한 영향이 끼쳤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선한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면은 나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를 때에 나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내가 힘들 때에도 힘든 부분이 있을지라도 굴하지 않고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를 때에 우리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같이 선한 열매를 맺습니다. 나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두가 언제나 예수님 말을 잘 믿고 따르면서 믿음의 본을 보이는, 빛과 소금의 열매를 맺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합심 기도 제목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합심 기도 제목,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믿음을 지키고 사랑으로 수고하고 희생하고 인내하며 나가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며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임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잘 믿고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것에 집중하며 살게 하옵소서. 매일 한 시간 기도, 새해맞이 축복 기도에 은혜를 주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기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설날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과 함께 해주시고 자녀들을 지켜주시며 우리 모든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 등 우리 모든 일들을 돌보아 주시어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소망을 가지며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올 수 있게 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설을 맞아서 우리 가족과 함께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또 돌보아 주시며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면서 감사하는 우리 설 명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부모님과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은혜롭고 복된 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믿음을 지키고 사랑으로 수고하고 희생하고 인내하며 나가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잘 믿고 따르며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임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잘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에 집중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한 시간 기도에 함께해 주시고 새해 맞이 축복 기도에 끝까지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기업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